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셔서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을 또한 만나게 하여 주시는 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도 다 같이 주님과 함께 하나님을 만나 영광을 누리며 기쁨을 누리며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마음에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긍정적인 마음, 마음과 또 적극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육십 장 찬송가 이백육십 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이백육십 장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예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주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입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신약성경 육십구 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강한 믿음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매사에 모든 일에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런 담대한 믿음, 강한 믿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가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라는 강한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랄 때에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건 누구냐? 마귀와 귀신입니다. 마귀와 귀신은 너는 안 돼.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불가능해. 오늘 말씀에도 십팔 절에 보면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며 거꾸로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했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야, 이 귀신이 거품을 흘리고 거꾸러뜨리고 어? 파리해지고, 야, 이거 간질병이구나. 못 고치는구나. 안 되는구나. 아, 예수님의 제자들도 못 고쳤는데 어떻게 고쳐지겠나. 이렇게 낙심하고 절망하게 만든단 말이죠. 누가? 마귀와 귀신이 그런다고요. 너는 원래 그 질병은, 그 너의 간질병은 원래 네가 있는 거야. 너 태어나면서부터 그렇게 있던 질병이야 라고 하겠지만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믿음이 없는 세대여. 믿음이 없다 이거죠. 의지가 없다. 왜 너 하나님을 믿지도 못하고 고치려는 의지조차도 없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책망하십니다. 너 그거 고질병 아니야. 고칠 수 있어. 너의 문제 해결될 수 있어. 불가능한 게 아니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런데 데려왔는데 또 아이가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물고 땅에 엎드러져 구르고 있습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언제부터 이렇게 됐느냐? 어릴 때부터 됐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이가 고통을 받고 물과 불에 들어가고 또 간질병이 일어나고, 야, 이건 불가능하구나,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 주님 말씀하시기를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은 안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또 불가능한 일도 많습니다. 그런데도 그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안 된다라는 생각이 무슨 생각이냐? 할 수 있다. 너 마음을 바꿔야 돼. 어떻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꿔야 된다고. 할 수 있다고. 너 그동안에 안 된다고 다 그러지만은 할 수 있어. 하면 돼. 해보자. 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시험, 환난이 다가옵니다. 해도 해도 안 됩니다. 우리가 가치관이 상실됩니다. 야, 나는 안 되는구나. 나는 불가능한 거구나. 그래서 낙심하고 절망할 수 있지만 그때 우리가 일어나야 된다. 강한 믿음, 확신, 담대함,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믿음이 불같은 믿음을 가져야 된다. 불은 뭐요? 적은 장작도, 어, 젖은 장작도 태우는 게 불이에요. 불은 불가능한 걸 가능케 해가지고 태워서 강렬한 열, 열을 내는 것이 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 마음속에 불이 있어야 된다. 우리가 믿음도 되면 되고 안 되면 말고 이런 믿음이냐, 할 수 있다는 믿음이냐, 강하게 담대하게 할 수 있다고 강한 믿음을 갖느냐, 이건 다른 것입니다. 되면 좋고 안 되면 뭐 말고 이러면은 결국 뭐예요? 예, 우리가 어떤 집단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안 된다는 집단, 된다는 집단. 안 된다는 집단은요, 전체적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다 안 되기 때문에. 그러나 된다는 집안, 어, 집단은 된다고 하니까 계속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속 뭔가 해내려고 하고 노력하고 달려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되게 되는 거군요.
우리가 어떤 집단에 속하냐? 나는 불가능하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그 집단에 속하면 우리는 절망하고 낙담하고 아무 의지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안 돼도 할 수 있다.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이니 일어나자, 해보자. 강한 의지가 필요하다. 우리에게 정말 강한 의지는 그 귀신을 몰아내고 악한 마귀의 부정적인 생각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긍정적인 생각을 찾아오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누가 그랬어요? 귀신이 거품을 물게 하고 간질환을 어, 겪게 하고 어, 입이 파리해지고 뒤집어지고 거꾸러지고 또 말도 못하게 하고 못 듣게 하는 이 귀신아, 예수의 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담대하게 몰아내야지. 아유, 귀신아 나가라, 나가라. 나가겠어요? 안 나갑니다. 귀신을 쫓을 때는요, 내 온몸과 정성을 다해가지고 야, 예수의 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나가, 나가, 나가 명령해야 나가는 거예요. 강한 의지가 있어야 돼요. 타협하는 그 것이 있어서는 안 돼요. 강력하게 내쫓으니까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나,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선다. 야, 귀신이 나갈 때까지 넘어지고 쓰러지고 경련을 일으키고, 그러나 결국 바짝 나가니까 아이가 정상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고질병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과 가정의 문제, 인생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의지를 갖냐? 나는 반드시 해낼 수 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나 반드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그 믿음을 가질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는 뭐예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능력을 갖고 계시고 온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친구 뭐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친구, 불가능이 없는 친구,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친구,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면 불가능이 없고 안 되면 더 좋은 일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역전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이 말은 뭐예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뭐요? 우리의 의지가 확고해야 된다. 담대해야 돼요. 믿음은 의지입니다. 의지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불가능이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거라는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 강하고 담대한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때가 되면 하나님의 어둠과 사망, 더러운 귀신 악한 마귀를 몰아내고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이루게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삶이 지치고 낙담되고 어려울 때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예수님 같은 믿음, 사도 바울과 같은 믿음, 베드로와 같은 믿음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기적이 일어난다, 역전의 역사가 일어난다, 불가능이 없다라는 믿음 가지고 담대하게 나감으로 불가능을 돌파하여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러므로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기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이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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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워라바이서바이설레이설레이설레이설레이설레 성령과 아니야 능력으로 충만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죽은 자를 살며 안님을 일으키며 소경을 눈뜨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우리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워라바이서바이설레 이 새벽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젖은 장작도 태우는 불같은 성령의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역사 감사합니다. 함께 하신 감사합니다.